1분에 약 300회 LED가 빠르게 깜빡이는 강력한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가시성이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빨강 LED 24피스를 장착했습니다. 가시거리는 1km 이상에서도 잘 보입니다. TG전자 대형 LED 삼각대 모델명 TG-E182 제품입니다. 제품 구성으로는 LED 삼각대 본체, 보관 케이스, AA 건전지 6알, 십자 드라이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관 케이스 보시면 제품 사용 방법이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제품 받으신 후에 AA 건전지 3알을 해당 배터리 케이스에 넣으신 후 제품 정상작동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안전을 위해 6개월에 한 번씩은 제품 작동 확인 부탁드립니다. 또한 여분의 건전지와 드라이버를 함께 이 케이스에 담아서 보관해 주시면 비상상황 시 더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 모드입니다. 제품의 전원 버튼을 누를 때마다 라이트 모드가 변경됩니다. 모드 1번 빠른 점멸입니다. LED가 빠르게 깜빡이면서 가시성이 가장 높은 모드입니다. 모드 2번 LED 점등 모드입니다. LED가 계속 켜져 있는 모드입니다. 모드 3번 LED 점등 밝기 50% 모드입니다.